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성경 전체에서 말씀하고 있는 요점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성경은 마귀의 일을 멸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책입니다. 이 일들 안에 구원과 영생이 포함되는 것이고요. 그럼 마귀의 이름 안녕하세요, 토바구입니다. 장로교단이 자신들의 교회 헌법을 어겨가며 의사정족수도 채우지 않고 그저 눈에 가시 같은 타 교회들을 이단으로 낙인 찍기 위해 불법으로 백십 회 총회를 진행한 것을 이제 모두 아실 겁니다. 장로교 합동총회던 통합이던 고신이던 총회라는 이름을 그럴듯하게 지어놓았으면 자신들의 교단 정치만 하면 되는 것이지 덩치가 좀 커졌다고 한국의 모든 교회를 자신들의 손아귀에 갖고 놀려고 하는 게 말이 됩니까? 독재도 이런 독재가 없죠. 적법한 절차는 둘째치고 예수님 당시의 바리새인들보다 더한 기득권을 행사하려는 수구 세력들과 다를 게 없습니다. 이런 단체들은 정통이라는 미명에 자신들의 밥그릇 뺏길까봐 성경에 근거하지도 않는 이상한 근거를 들며 타인을 정죄하는 나쁜 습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단체의 불법을 그냥 보고 있을 수는 없습니다. 누구라도 경종을 울려 적법한 절차와 성경에 기준한 바른 신학교리가 이단의 판단이 된다는 것을 알리기 위해 사랑침례교회 성도님들과 같은 마음으로 정동수 목사께서 합동 측에 손해배상과 위자료를 청구하는 소송을 제기하게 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세하게 보실 분들은 아래 설명란에 링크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그리고 이 모든 일의 근본 원인은 바로 성경이 다른데 그 이유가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잘 아실 것입니다. 처음 한국에서 썼던 개역 성경이 원래 킹제임스 성경에서 번역됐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지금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두 종류의 사본학이 아닙니다. 사본학에 들어가지 않으면서 조금 더 큰 그림을 보여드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한국 땅에 성경이 들어오고 대한성서공회가 세워지기까지의 일과 성경의 변천사를 하나님과 마귀의 관점에서 잠깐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처음 조선 땅에 성경이 들어오게 된 것은 미국 북장로교 선교사 호러스 그랜트 언더우드가 천팔백팔십오 년 사월 오일 부활절 아침에 감리교 선교사 아펜젤러와 함께 제물포항, 즉 현재의 인천항에 입국하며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이때가 고종 이십이 년이었는데 이때는 조선의 기독교 서적 반입이 금지되던 시기였지만 언더우드는 비밀리에 조선어로 일부 신약이 번역된 로스 번역본과 영문 킹제임스 성경 케이제이브이를 들고 입국하게 됩니다. 왜 킹제임스 성경을 들고 왔다고 확신하며 말하는가 궁금하십니까? 십구 세기 후반의 시기는 미국 교회와 신학교 대부분이 킹제임스 성경을 공인 성경으로 사용하고 있었기 때문이고 천육백십일 년 킹제임스 성경이 나오기 전까지 영어권 성경들은 위클리프, 틴데일, 매튜, 그레이트 바이블, 제네바, 비숍 성경밖에 없었습니다. 듀에랭스 성경은 빼고 말입니다. 천육백십일 판 킹제임스 성경이 나오고 나서 영어의 변천 과정과 수많은 인쇄 오류로 인해 천칠백육십구 년 옥스퍼드판이 나왔지만 흠정역 마제스티 번역의 저본은 이 옥스퍼드판이 아닙니다.
김홍기나 정태홍 같은 흠잡기 좋아하는 사람들이 헛다리를 짚으며 교정과 개정도 모르고 천칠백육십구 년판이 수없이 개정되었다고 말하고 있지만 흠정역 마제스티의 저본은 천육백십일 년 원판에서 인쇄상의 오류가 영 퍼센트인 전자 인쇄를 통해 공인 본문인 Authorized 일육일일 King James Bible을 현대인의 문법과 철자, 구두점 등을 정화하여 중간 매개체 없이 direct로 교정한 Pure Cambridge Edition을 저본으로 사용한 것입니다. 이 에디션의 정확성은 요한일서 오 장 팔 절 한 구절만 보셔도 알 수 있습니다. 옥스퍼드판은 영과 물과 피에서 영을 대문자 Spirit를 사용했지만 Pure Cambridge Edition은 소문자를 사용하되 앞에 정관사를 붙여 The Spirit를 사용했죠. 물과 피로 육신을 입고 세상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이 말씀으로 땅에 증언하는 셋을 영과 물과 피로 증거하되 신성은 그대로 살려놓은 에디션입니다. 즉 요한일서 오 장의 칠 절은 신성을, 팔 절은 인성을 나타내는 구절을 자세하게 옮겨놓은 것입니다. 킹제임스 성경을 공격하는 자들은 이런 교리를 잘 모를 것입니다. 왜냐하면 요한의 콤마가 없거든요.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다고 말씀하고 계신데 하나님 안에 하나님이 계신다고 말하는 김홍기 목사는 어떻게 봐줘야 하겠습니까? 더 말씀드리고 싶지만 주제에서 벗어나 있으니 만국 공통어인 영어의 변천 과정을 잠깐 설명한 글과 Pure Cambridge Edition을 조금 더 알 수 있는 글을 설명란에 올려놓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언더우드 선교사가 킹제임스 성경과 존 로스의 누가복음 번역본을 들고 조선 땅에 왔을 때에는 신약 성경조차 완성되지 않았을 때였습니다. 스코틀랜드 선교사 존 로스와 조선인 협력자 서상륜, 이성하, 백홍준 등과 함께 한글로 신약을 번역하여 천팔백팔십칠 년에 최초의 한글 신약 성경 예수성교전서가 완성되었습니다. 로스는 영어 킹제임스 성경을 주된 텍스트로 삼고 필요할 때마다 중국어 물리역과 비교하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언더우드는 이 번역본을 가지고 조선말의 어법과 신학적 용어의 정확성을 검토하고 수정하는 작업을 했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개역 성경에 없지만 최초의 한글 신약 성경에는 요한일서 오 장 칠 절과 사도행전 팔 장 삼십칠 절이 있었을까요? 당연히 다 들어 있었습니다. 온라인으로 로스 번역본은 쉽게 구매할 수 있고 대한성서공회 홈에 들어가면 누구나 확인 가능합니다. 언더우드는 성경 보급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성경 번역과 인쇄를 전담할 기관의 필요성을 제기하면서 아펜젤러, 게일, 스크랜턴, 리드 등과 함께 공동성서번역위원회 The Korean Bible Translation Committee를 구성하게 됩니다. 대한성서공회는 공식적으로 천팔백구십오 년경에 조직되었지만 그 뿌리는 이미 천팔백팔십칠 년의 공동성서번역위원회로부터 시작된 것입니다. 대한성서공회 설립 직후 그들은 이미 존재하던 번역본 존 로스의 예수성교전서를 기초 텍스트로 삼되 히브리어, 헬라어 원문과 영문 KJV, 그리고 한자 문화권인 조선인들에게 의미를 맞추기 위한 참고본으로 중국어 성경을 함께 비교하며 번역의 통일성과 교리적 정확성을 위해 새로운 개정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구약 번역은 히브리어 마소라 본문, Masoretic Text를 기본으로 하되 난해한 부분은 영문 케이제이브이와 중국어 성경, Delegates Version을 대조하여 조선어로 표현했고, 신약 번역은 Textus Receptus와 케이제이브이를 함께 사용하여 헬라어 문법을 반영하면서도 KJV 어휘 선택을 기준으로 조선어 문체를 조정하게 됩니다. 그렇게 탄생한 대한성서공회 공식 첫 완역본이 천구백십일 년에 나와 한국어 성경의 표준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대로 쭉 진행이 되었다면 작금의 성경 문제로 인한 수많은 교리적 다툼이나 분쟁이 많이 줄었을 겁니다. 마귀의 계략은 사람이라는 매개체를 통해 이 땅에 나타나게 되는데, 설령 그 사람이 인자하고 한없이 착한 사람이라도 그 안에 있는 생각의 틈을 비집고 자신의 일을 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가룟 유다에게 예수님을 팔 생각을 집어넣은 것은 가룟 유다가 아니라 마귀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에덴 동산의 뱀이 먹지 말라고 하시더냐 라고 의심을 일으키는 것과 같이 원래 있던 하나님의 말씀을 비평 본문이라는 그럴듯한 말로 포장하고 각주를 달아 처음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하게끔 생각을 주는 것은 인간의 이기심과 교만과 탐욕을 징검다리 삼아 만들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웨스트코트와 호르트가 천팔백팔십일 년 그리스어 신약 편집이라는 비평 본문을 내기까지 대한성서공회는 생각지도 않았던 일이 카타리나 수도원의 쓰레기통과 로마 교황청의 바티칸 도서관에서 발견되었다는 시내 사본과 바티칸 사본에 의해 일어나게 됩니다. 천구백삼십팔 년 전통 본문을 뒤로하고 웨스트코트와 호르트의 비평 본문을 참조한 개역 한글 성경을 출간하면서 대한성서공회는 고대 사본을 근거로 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때는 이미 영국 성서공회, 미국 성서공회, 스코틀랜드 성서공회 등 국제적 파트너들이 비평 본문을 기준으로 번역, 교정하는 추세였고, 대한성서공회는 이들과 협력 관계였기 때문에 국제 표준에 맞추려는 실무적 이유도 있었지만 가장 강력하게 주장했던 원문주의자 윌리엄 데이비스 레이놀즈와 알렉산더 피터스에 의해 비평 본문을 채택하게 된 것입니다. 지금 있지도 않는 원본만 하나님의 영감이 들어있다는 원문주의자들을 조심하셔야 합니다. 자신들의 우월감 그리고 자만심으로 포장된 사람의 욕심이 처음 하나님의 말씀에 의심을 품게 만드는 사람들입니다. 텍스투스 레셉투스는 오천팔백 개 이상의 사본으로 오 세기에서 십오 세기의 전통 비잔틴 사본이 그 근간이 되었으며 웨스트코트와 호르트의 비평 본문 계열보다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천오백십육 년 에라스무스를 시작으로 장절을 첨가하여 킹 제임스 성경의 기초를 만든 스테파누스, 스테파누스의 케이제이브이를 사용한 베자, 천육백삼십삼 년 티알을 통합하여 텍스투스 레셉투스라는 명칭을 만든 엘지비어, 천칠백육십구 년 옥스퍼드판을 만든 벤자민 블레이니까지 하나님의 말씀은 그 완전성을 이루기 위해 쉼없이 달려왔으며 이제 한국 땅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정동수 목사라는 사람을 통해 아이들도 읽고 이해할 수 있는 한글 킹제임스 흠정역 마제스티 성경이 우리 손에 들려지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이런 역사를 볼 때 하나님께서 자신의 말씀을 보존하여 맥을 이어오는 것이 보이시나요? 그 핵심 기준은 만국 공통어를 사용하여 킹제임스 성경이 완성되기까지 사람들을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하나님께서 지금까지도 일을 하고 계신 것을 보지 못하시나요?
말씀을 통해 속사람의 눈으로 그분을 한번 보세요. 육신의 경계는 겨우 몇 센티밖에 되지 않습니다. 자, 그럼 마귀는 앉아서 놀고 있을까요? 아닙니다. 불법의 신비도 계속 일을 하고 있습니다. 천팔백칠십 년 영국 의회는 킹 제임스 성경 개정을 승인하며 두 팀의 번역가를 고용했습니다. 영국 국교회의 주교로 있던 웨스트코트와 케임브리지 대학 신학교수로 재직한 호르트 외에 대부분의 번역가는 영국 국교회 출신이었지만 장로교인 일곱 명, 회중교회인 네 명, 침례교인 두 명, 감리교인 두 명, 그리고 유니테리언 교인 한 명도 포함되었는데 수천 명의 영국 국교회 설교자들이 유니테리언인 벤스 스미스 박사가 개정위원회에 포함된 것에 항의하는 청원서를 냈어도 웨스트코트와 호르트는 스미스가 참여하지 않으면 사임하겠다고 위협하며 스미스를 옹호하고 그가 위원회에 참여하도록 로비했습니다. 이들은 킹제임스 성경의 모태가 된 전통 본문에 대해 경멸과 격렬한 반발을 가지고 있었으며 훼손된 사본이 아니라는 확신도 가지지 못한 시내 사본과 바티칸 사본에 대해 미신적 숭배를 가지고 있었다고 문헌학자 버건이 말한 것처럼 그들은 어디서나 뜨뜻미지근하게 율법과 복음의 중도적 입장을 취하며 성경의 무오성을 부인하고 영감에 대한 모든 언어적 또는 기계적인 생각에서 자유로운 성경관, 예수님의 대속을 비난하고 그리스도인은 결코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항상 그리스도인이 되어가는 것이라는 구원관, 그리스도의 신성을 부인하며 다윈의 진화론을 칭찬하고 철학자 플라톤과 아리스토텔레스를 연구하며 미신적 신앙을 가졌던 사람들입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게일 리플링거는 뉴에이지 성경 역본을 출간하며 웨스트코트와 호르트가 오컬트 추종자들이었다고 주장합니다. 리플링거는 이들이 배교적 기독교와 오컬트 그리고 뉴에이지 운동을 연결하는 다리 역할을 했다고 지적했는데 웨스트코트와 호르트의 황금 여명회에 대한 글은 예전에 쓴 적이 있으니 루시퍼는 사탄 마귀의 이름인가 라는 설명란 제목을 참조하세요. 오늘날에도 킹제임스 성경이라는 랜드마크를 무너뜨리려는 자들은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들은 웨스트코트와 호르트를 이어 다른 방법, 더 진화된 수법으로 사람들을 선동하고 조직화된 단체로 하나님의 말씀의 보존을 의심하게 만들며 킹제임스 성경을 비평 본문과 각주로 비하시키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유대인들의 출판물과 호르트와 같은 신학자들을 내세워 하나님께서 불어넣으신 숨을 갈갈이 찢기 위해 대적하고 있지만 보존된 하나님의 숨은 영원토록 변하지 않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신앙을 해온 길을 되돌아보니 하나님께서 어떤 섭리로 사람을 쓰시는가 하는 것을 어렴풋이 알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떤 사람이 말씀을 알아가는 단계는 읽기와 쓰기, 그리고 연구와 확신의 단계가 있으며 읽기의 단계는 성경을 반복해서 묵상하여 그분의 심정을 아는 단계이며 이 단계가 지나고 나면 마음판에 박힌 그분의 말씀들을 자유자재로 인용하여 성도의 무기로 사용되는 쓰기 단계로 넘어가게 됩니다. 이게 성령의 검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죠. 이 쓰기 단계와 병행하여 과연 그분의 말씀이 영생이 되는 진리인가를 연구하며 확신하는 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그럼 이 단계가 지나고 나면 어떤 단계가 남게 될까요? 바로 그 확고한 진리로 주님의 뜻을 행할 수 있는 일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을 세워주며 그분의 말씀들을 지킬 수 있는 단계가 되면 마음속 깊은 곳에서 보석처럼 박혀있던 주님의 교리가 불처럼 타오르게 되고 그 교리가 하나님의 권능으로 세상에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사랑침례교회 정동수 목사님을 보면 알 수 있듯이 하나님의 교리가 쏟아지는 비처럼 사랑침례교회에 내리게 되면 많은 사람들이 참진리를 알고 영혼의 자유를 얻게 되지요. 그런데 하나님을 대적하는 원수는 지금 이 시대에도 정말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더냐 하며 항상 의심을 품게 만듭니다. 킹제임스 성경을 하나님의 영감이 보존된 완전한 말씀으로 믿는다라고 하면 그런 믿음조차 부정하며 왜곡하고 킹제임스 성경을 영감된 성경이라고 한다 라며 말을 조합해 이단으로 굴레를 씌우고 완전한 말씀을 믿는 그 믿음조차 사람이 필사한 성경인데 완전한 역본이 있을까? 의심을 심어주는 것도 모자라 인쇄상의 오타 문제로 수천 번 교정한 킹제임스 성경을 수없이 개정했다고 하며 신자들이 완전한 믿음을 가지지 못하게 의심을 주고 또 킹제임스 성경의 완전성을 믿지 않는 비평학자들의 각주를 보여주며 각주에는 말씀이 아니라 사람을 보존한다고 하지 않냐라고 말씀 보존도 하지 못할 무능한 하나님으로 의심을 품게 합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성경 전체에서 말씀하고 있는 요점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성경은 마귀의 일을 멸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책입니다. 이 일들 안에 구원과 영생이 포함되는 것이고요. 그럼 마귀의 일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일을 의심하고 방해하게 만들어 신자들이 거룩하게 분리된 성도가 되지 못하게 하는 것도 하나의 일이지요. 그럼 마귀 쪽에서 보면 어떻게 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의 주요 교리들을 살짝 변형시키고 삭제시키면 되는 겁니다. 그러려면 처음 말씀하셨던 곳에서 시작하여 변개시키고 자신의 일을 교묘히 감추면 사람들은 그냥 그대로 처음 말씀인 줄 알고 믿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한 종류는 보존된 말씀, 다른 한 종류는 마귀가 변개시킨 말씀, 두 종류의 본문이 나오게 된 것이고 정동수 목사님은 이런 본문 틀에서 번역하여 나온 역본들을 설명하신 거지요. 그런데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앞뒤 다 잘라내고 정동수 목사가 개역 성경은 마귀가 변개한 성경이라고 했다, 적그리스도라고 했다 라며 몇 사람들의 말만 듣고 자신들이 믿고 싶은 대로 믿게 된 거지요. 여러분들은 성경에 기록된 마귀가 현 시대에는 활동하지 않는다고 믿습니까? 그럼 Bible believer가 아니죠. 정말 Bible believer가 되고 싶다면 성경 말씀 그대로 믿으시면 되는 겁니다. 어려울 게 없어요. 마귀가 공격하는 성경은 자신이 변개시켜 놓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온전히 보존된 성경을 공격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자신의 일을 이룰 수 있지 않겠어요? 그러니 짧은 육신의 시간을 완전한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소중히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